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사주구조의 이해 열 번째 시간으로 계수일간 사주를 가지고 사주구조에 대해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임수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열 개 천간 에너지 중에서 이 임수는 만물이 압축된 상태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압축된 상태에서 빅뱅을 통해서 분산이 시작되는 그 과정이 계수에 해당이 됩니다. 계절로 본다면 자월에 지장간에 임수와 계수가 있죠. 자월은 한겨울이고 어둠뿐인 것 같지만 이게 생명활동이 시작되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다만 우리 눈에는 인월부터 본격적으로 생기가 드러나기 때문에 자축월에는 분산하려는 계수의 기운은 이 응집의 기운을 이겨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위로 오르는 분산의 속도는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계수는 해묘미 목운동을 하죠. 해묘미라는 생기를 펼치는 것이 계수가 가진 기본 행동 양식이기 때문에 구조에 따라서는 다르겠지만 목기운이 강한 계수라고 한다면 키우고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태어난 계절과 일간이 계절 이외에 가지고 있는 기운, 그리고 대운의 흐름 모두가 일간의 행동 양식과 활동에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봄에 태어난 계수일간이라고 한다면요, 생기를 키우는 그런 모습으로 많이 드러나는데요. 어, 목이라는 건 계수일간에게는 식상이 됩니다. 식상이라는 자신의 재능이나 기술을 활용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이 경우는 대운이 수운으로 흐르는지 화운으로 흐르는지에 따라서 활동하는 분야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교육이나 제조, 예체능의 모습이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기가 강한 여름에 태어난 계수일간이라고 한다면요. 이 경우는 화토가 강하기 때문에 재관 중심으로 단체 소속이 되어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이 경우도 대운이 금운으로 흐르는지 목운으로 흐르는지에 따라서 하는 일 분야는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을에 태어난 계수일간이라고 한다면요. 금이라는 수기의 근원이 있으니 자격증이나 문서를 가지거나 그것을 활용하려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자격을 갖추고 단체에 소속되거나 자격증으로 결재권을 행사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겨울에 태어난 계수일간이라고 한다면요. 겨울은 수기가 강한 그런 계절이죠. 비겁이 강한 그런 모습입니다. 비겁이 강하다는 건 자신의 식상이나 재주, 기술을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해지겠지만 이 경우 역시 대운에 따라서 활동하는 모습은 달라지게 됩니다. 목운으로 흐른다면 식상을 쓰는 그런 모습이 되고요. 가을로 흐른다면 자격을 강화하는 그런 흐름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여기 세 분 사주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 분하고 세 번째 분은 여자분이시고요. 두 번째 분은 남자분이십니다. 첫 번째 분은 봄에 태어나셨고요. 두 번째 분은 여름, 세 번째 분은 가을. 이렇게 계절이 다 다르게 태어나셨는데 어, 일간을 기준으로 보면은 다 해묘미 목운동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연지 기준은 신자진, 해묘미, 사유축으로 다 다르죠. 그러면 어, 순서대로 사주의 구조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입니다. 기묘월 계해일주예요. 천간의 모습을 보면 식신으로 편관, 기토를 보통 제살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식신 제살의 구조가 됩니다. 묘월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식신격이죠. 성실하고 부지런한 그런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 어려움을 해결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연지 기준으로 보면 사유축 금운동을 하는데 일월 신은 해묘미 목운동을 합니다. 연지 삼합인 사유축과 반대 삼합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살아가면서 금운동과 목운동인 인성과 식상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분은 사유축 금운동을 하고요. 초년에 금 그리고 화토가 강한 그런 운으로 흘렀죠. 천간에 기토라는 관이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인성을 가지고 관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임오 대운부터는 기토가 강해지는 그런 대운이기 때문에 단체에 소속되어 활동하는 그런 모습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경우는 병설유치원 교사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수생목, 수목이 굉장히 강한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생기를 키우는 모습을 교육으로 쓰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분은 정미월 계묘일주입니다. 천간의 모습을 보면 겁재 임수하고 정화 편재를 마주보고 있는, 편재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겁재는 구조와 운에 따라서 협력하는 관계가 되기도 하지만요. 쟁제의 모습으로 재를 두고 다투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연지 기준 해묘미 목운동을 합니다. 시지에 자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지의 묘목, 미토, 그러니까 묘미로 합을 하는데 해묘미라는 목운동을 수운동으로 보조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런 경우는 비식으로 제조가 가능한 그런 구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식료품 제조를 지속적으로 해오신 분이십니다. 연월에 보면 미토관이 두 개나 있죠. 관이라는 단체이며 이거는 기업이 될 수도 있어요. 재생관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지와 묘미로 삼합을 함께하는 물질운동을 같이 하는 그런 모습으로요. 기업에 납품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쓰셨습니다. 일찍부터 식료품 제조, 납품, 유통 일을 어, 평생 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세 번째 분은 신유월 계미일주입니다. 이분의 경우는 어, 전체적으로 금, 토가 강하죠. 그러면 천간의 모습도 관인의 모습입니다. 관인 상생 구조죠. 자격을 갖추고 단체에서 활동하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연지 기준 신자진 수운동을 하며 대운은 초년에는 금, 토 운을 지나기 때문에 관이라는 단체에서 활용 가능한 자격을 갖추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났고요. 그리고 사오미 대운에는 무토라는 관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안정적이며 힘이 있는 단체가 되죠. 무토 정관은 연상에 있습니다. 연상에 이렇게 관이 강한 경우는 대기업이나 국가 관련 조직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한전에서 연구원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천간의 모습을 보면 식재 중심인지 관인 중심인지에 따라서, 그리고 연지 사막하고 대운의 흐름에 따라서 일간의 사회에 대한 대응, 행동 양식이 달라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계수일간 사주로 사주구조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